여러분, 자연유착 어디까지 알고 계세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자연유착, 그게 과연 진실일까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자연유착에 대한 오해 싹 다 풀어보겠습니다.
자연유착 쌍꺼풀 매몰하고 다른 건가요?
매몰법은 작은 구멍들을 통해 실을 통과시켜 라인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연유착 역시 매몰법처럼 실을 통과시켜 라인을 만드는 방법으로 일부 조직들을 제거시켜 유착을 만들어 라인의 힘을 더 강화시키는 방법입니다. 기본 개념은 정리했으니 이제 자연유착의 오해를 풀어볼까요?
자연유착 오해와 진실. 높은 라인은 돌출 눈일수록 유리하다?
오. 함몰 눈일수록 쌍꺼풀 라인을 높게 잡았을 때 파묻혀 보여 어색한 경우가 많습니다. 돌출 눈일지라도 라인을 너무 높게 잡게 되면 어색한 쌍꺼풀이 될 수 있으나 같은 라인 높이에서는 돌출 눈이 함몰 눈보다 유리합니다.
쌍꺼풀 라인이 높아질수록 눈은 커진다?
X. 눈이 커진다는 개념을 눈동자의 노출 정도로 본다면 자연유착이나 쌍꺼풀 수술을 한다고 눈이 더 커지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미 눈꺼풀이 많이 처져서 눈동자를 가리고 있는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 후 눈동자 노출 정도가 커져서 눈이 커지는 효과가 있을 수 있으나 기본적으로 쌍꺼풀 수술이 눈 뜨는 힘을 증가시키지는 않습니다. 라인을 무조건 높이기만 하면 어색한 소시지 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적당한 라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 크기를 키우고 싶다면 눈매 교정이나 앞뒤트임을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바늘 구멍을 많이 내면 쌍꺼풀이 덜 풀린다?
X. 바늘 구멍의 개수보다는 실이 얼마나 잘 통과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로 잘 풀리게 되는 눈의 앞쪽과 뒤쪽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실을 통과시키는데요. 사실 구멍 개수, 통과하는 실의 방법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피부의 두께나 지방량 등 눈의 컨디션이 훨씬 더 풀리는 데 영향을 줍니다.
첫 수술을 절개로 했다면 재수술은 자연유착으로 불가능하다?
중간. 완전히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첫 절개 수술 후에 피부 처짐이 거의 없거나 라인의 큰 개선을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자연유착만으로도 개선 가능합니다. 하지만 피부 늘어진 양이 생기고 라인의 변화를 원하는 경우라면 절개술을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고요. 보통은 후자가 많아가지고 절개 수술 후에는 절개 수술을 한다고들 많이 알고 계십니다.
자연유착으로 아웃라인은 불가능하다?
X. 자연유착으로 아웃라인이 불가능한 경우는 몽고주름의 힘이 세거나 함몰 눈으로 아웃라인을 잡기 위해 라인을 과도하게 높게 잡아야 하는 경우에는 불가능합니다. 내 눈이 허락해준다면 자연유착만으로도 아웃라인 가능합니다.
자연유착, 이중매몰, 부분절개 모두 같은 말 같은 수술이다?
X. 자연유착은 매몰법 이외에 추가적인 유착을 만들어 시켜 라인을 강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이중 매몰은 매몰법을 하되 실을 조금 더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부분 절개술 같은 경우에는 라인이 잘 잡히지 않는 부분에 절개를 하는 방법으로 절개술보다는 작게 들어가지만 절개가 들어가는 절개술의 일종입니다.
자연유착은 병원마다 수술법이 다르다?
중간? 매몰법도 병원마다 원장님들마다 수술하는 방법이 다르듯이 자연유착 방법도 조금씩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컨셉과 방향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수술 방법이 조금씩 다르다는 게 어떤 게 다른 건가요?
구멍을 뚫을 때 니들을 사용하느냐, 메스를 사용을 하느냐, 실을 넣을 때 네 번 왔다 갔다 하느냐, 여섯 번 왔다 갔다 하느냐, 유착을 만드는 방법에 조직 제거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자연유착에 대한 오해를 풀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댓, 구알 부탁드립니다.